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반갑습니다. 오늘은 염불 수행은 장원심으로 해야 한다. 오랜 시간 동안 쭉 이어서 해나가야 한다는 큰스님의 말씀을 간략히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광헌 큰스님께서는 평소에 법문하시기를 염불 수행은 장원심으로 해야 한다 하는 것입니다. 장원심으로 해야 한다라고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염불 수행은 많은 시간이 필요하고 평소에도 부지런히 정진 노력해 나가야 한다 하는 것입니다. 남들이 말을 할 때에도 염불 행자는 마음속으로 고요히 염불하여 방일하지 말고, 즉 게으르지 말고 시시각각 길을 걸을 때에도 염불정진을 계속해 나가야 한다라고 촉구하셨습니다. 또한 수행은 십 년, 이십 년 이 한국의 부처님 명호 아미타불을 지니고 게다가 믿음과 발음과 수행을 더하여서 지속적으로 끊임없이 염불에 가야 한다 하는 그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수행은 변치 않는 마음, 즉 항상심을 가지고 늘 정진해 나가야 하고 한 번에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들의 망념이 일어날 때는 이 나무아미타불 염불로서 이 일어나는 망념을 제거하고 일상생활 가운데 수행을 지속적으로 믿음과 발음과 수행으로 한국의 부처님 명호 아미타불을 집지해 나아간다면 자연히 마음이 맑아져서 견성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염불은 장원심을 발해야 하며, 즉 오랜 시간 동안 계속해서 이어가야 하며 끊어짐이 없도록 하라는 것입니다. 마치 작은 계곡에 물줄기가 크고 작음을 불문하고 언제나 물줄기가 끊임없이 큰 바다로 흘러가는 것과 같이 염불도 이와 같이 끊임없이 계속해 나아가야 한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염불하는 것도 이와 같이 염함이 많든지 적든지 간에 오래도록 지속적으로 해야 하고 매일매일 염불하고 일심으로 염불하여 염함이 아미타불의 대원력의 대서원의 바다에 도달하도록 이르도록 해야 하고, 그리고 서방극락에 왕생해야만이 비로소 희망이 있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어떠한 사람이라 하더라도 단지 염불만 하려고 한다면 성불은 이미 반이나 이룬 것과도 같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염불 수행자는 광헌 큰스님의 말씀처럼 오랜 시간 동안 끊어지지 않고 지속적으로 믿음과 바른과 수행의 그러한 원력으로 부지런히 나무아미타불 또는 아미타불 명호를 이어가야 한다 하는 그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극락도사 아미타불.